갈빗대. 아담이 깊이 잠들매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해 여자를 만드시고, 지금이나 예전이나 하나님 생명 탄생 원리는 동일. 남자의 정자와 여자의 난자로 생명 탄생하듯 남자의 정자를 비유한 갈빗대로 하와를 만드셨다는 비유의 문학적 표현. 아담은 남자, 하와는 산자의 어미 생명이라는 뜻. 아담의 갈빗대로 하와를 만드시고 아담에게 이끌어왔다 함은 곧 하와의 아버지가 하와를 만들었고 하와를 키워 아담의 배필이 되게 하였다 함이다. 그날에 풀어지리라 함을 이룬다.